쓰레기통! 쓰레기통을 뒤져보자! 배가 고픈 자연인은 빌린 보트 버리고, 아 맞다, 내 보트가 어디 갔지? 헉! 온다! 온다! 이 사람 여기 있다. 새로 하게 해보자. 어차, 어차피 차하야 용이니까, 디엘씨 용이니까 자연인 컨셉으로 해보겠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검색해보면은 다들 어떻게 어떤 의상으로 입고 계신지 보자고. 캠핑 룩, 캠핑 의상. 자연인! 조끼! 조끼가 피, 포인트네. 아, 이게 제가 딱 생각했던 자연인의 모습이거든요? 머리 엄청 길러가지고 주름도 어느 정도 있고. 일단은 포인트 캠핑 룩이다. 캠핑 룩. 자, 기질 선택합니다. 자연인 로나딩은요, 몽상가. 평화를 유지하고 갈등을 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현재 편안한 상태가 계속되길 바랍니다. 조화와 질서 깨짐을 싫어합니다. 이거다! 이거다! 자연인이야. 자유로운 삶. 자연과 함께하는 삶 여기 있죠. 좋아요. 자연인 로나딩 드디어 마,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한 시간 안 걸렸다. 지금부터 인조이 디엘씨 차하야에서 자연인 컨셉으로 자연인 로나딩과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Tostavania, Zandorning, Enes Van Doramine, Enes Van Doramine.
우와! 비행기 타고 떠납니다. 두둥. 이사할 집을 선택하세요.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인. 자연인은 집이 필요 없죠. 빈 땅에서 생활하겠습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이 생약 부지로 가겠습니다. 차하야의 빈 땅에 들어온 자연인. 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자연인 벌써 배가 고픈걸요? 가지고 있는 소지품은 오로지 토마토 씨앗과 물뿌리개, 그리고 쇠스랑, 차하야에선 사용할 수 없는 레스토랑 외식권과 그리고 유일한 친구 초록 외계인 인형만이 있습니다. 자연인은 우선은 배고픔을 허기부터 덜어야 되는데요. 지금은 새벽 한 시, 갈 수 있는 곳이 아무데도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땅부터 파볼까요? 뭔가 무지갯빛이 나고 있는데? 어? 무언가를 발견한 자연인! 뭐지 저거? 나뭇가지를 얻었습니다. <laughs> 나뭇가지를 얻은 자연인. 아니, 동글동글한 거 나온 거 아니었어? 땅에 토마토 씨앗으로 땅에 심어서 기다리고 토마토 달리면 따서 먹어요. 일단 그 정도의 속 빠르게 자라지 않지 않을까요? 일단은 심어놓긴 하자. 우선은 토마토를 심기 위해서 경작을 해줍니다. 밭을 설치해주고요.
허수아비도 심어야 하지 않을까요? 부지에 배치하면 넓은 영역의 작물을 한 번에 수확할 수 있대요. 오, 색깔이 바뀌네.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한 번에 땅 고르기는 보석 쇠스랑이 있어야 된대요. 아, 이것도 쇠스랑의 퀄리티에 따라서 <laughs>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구나. 일단은 씨앗 먼저 심어보겠습니다. 토마토 씨앗 심기. 배가 고픈 자연인은 빨, 빠르게 자라길 바라면서 토마토 씨앗을 먼저 심어봅니다. 한 씨앗 하나에 토마토 작물 네 개가 되네요. 특별한 물주기도 있는데요. 보석 물뿌리개를 소지해야 된대요. 아, 특별한 물뿌리개는 또 뭘까? 보석을 많이 채취를 해야 되네. 비료 주기? 비료도 돈이네. 거금을 들여 특별한 비료를 줘보겠습니다. 저의 첫 작물이니까. 일단 자연인은 지금 매우 배가 고프거든요. 자연인은 밥을 먹어야 합니다. 밥을 먹으러 갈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식당! 사투랑가 카페. 문을 닫았습니다. 스무디 가게. 다 열심히 문을 닫네요. 차하야 빌리지 파크. 차하야 공원에 왔습니다. 공원에서 뭐 주워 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자연인은 매우 배가 고픕니다. 낚싯대 없죠? 네, 낚싯대도 사야 된다고 했거든요. 어, 사람이다. 새벽 다섯 시가 되니까 사람들이 나옵니다. 쓰레기통! 쓰레기통을 뒤져보자! 자연인은 체면이 없습니다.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이죠. 부끄러워하는 자연인. 부끄러워하지 마! 자연인인데. 물고기 낚시해서 먹을 수 있나? 낚시 미끼를 일단 사보자. 낚싯대가 없어서 낚시 못하네. 낚싯대가 있어야 돼. 어, 저 사람 낚싯대 있다. 훔치기 가능? 맛있게 망고밥을 먹는 자연인. 뭐야, 이 아저씨. 땅에서 낚시해요! 버그 발견! 버그 발견, 버그 발견! 이 아저씨 땅에서 낚시해요. <laughs> 어, 뭔가 낚았는데? 아저씨 뭐 낚으심? 뭐 낚았어? 뭐 종이 같은 거 낚았나 본데? 희한하네. 납품점. 어, 뭐 있다. 보석 물뿌리개! 보석 물뿌리개 살까? 아, 비싼데. 아, flex 합니까, 자연인? Flex 하자. 보석 물뿌리개 구입합니다, 자연인. 제작대에서 다이아로 제작한대요. 헐. 보석 물뿌리개를 물을 주면 보석으로 된 작물이 자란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허! 어마어마하잖아, 이거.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사야겠다. 농업 상점에 왔습니다. 자, 어, 뭐가 굉장히 많아요. 곡괭이도 있다. 철곡괭이 바로 flex. 뭐가 되게 많이 판다. 씨앗을 좀 구매해 보겠습니다. 와! 감자, 고구마, 당근, 옥수수, 망고나무 종류별로 다 사야겠어요.
잠을 한숨도 못 자면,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농사를 하는 자, 자연인. 어느새 더워졌는지 나시로 갈아입었습니다. 자, 보석 물뿌리기라고. 이야, 물뿌리기가 그냥 아주 그냥 빛나네. 물뿌리가 장난 없네. 다이아 물뿌리기가 아주 그냥. 특별한 물주기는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요. 낚시 상점이 여기 있네. 바로 철 낚싯대 flex. 스노클링은 대여만 되는 건가? 이것도 일단은 대여해볼까요? 아, 낡은 보트도 멋있는데? 괜찮은데요? 선박 도구, 낚시하기. 아! 배 낚시하기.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사먹는 거 끝내고 자급자족을 위해 낚시를 하는 자연인. 어? 뭔가 걸렸는데요? 뭔가 낚았나요, 자연인? 오! 날쌔기! 활력 뭐지? 활력 엄청 떨어, 떨어지고 있거든요? 호흡이 각빠지면서 활력이 바닥나고 있습니다. 헉! 활력이 소진되면 세 시간 내에 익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저장. 저장하고 죽나 봅시다. <laughs> 우리 상상하는 거 똑같네. 곧 죽을 예정인 자연인. 헉! 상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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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클링 해봐! 스노클링! 상어다! 그 앞에 있는데 애들이 모르나봐. 애들 착한데? 안 잡아먹는데? 헉! 온다! 온다! 우와! 그냥 지나가네. 안 잡아먹네. 빌린 보트 버리고. 아, 맞다. 내 보트가 어디 갔지? 이거다! 자연인의 보트! 다시 탑승하고. 아! 여러분, 이거 버그 있다. 보트를 타면 이 욕구가 정상적으로 돌아와요. 이거 버그다. 자연인은 개꿀. <laughs> 우리 상어 해역 가가지고 상어 낚시 한번 해볼까요? 오 회 연속 낚시하기. 아, 미끼 사는 거 까먹었네. 미끼 없이는 안 잡히겠지? 우와, 우와, 너무 무서운데요? 어, 뭔가 낚였습니다. 과연?
Ro-ro-Rochin.
아, 놓쳤어.
Ah, Kaniboyam.
낚싯대 이슈인가? 철 낚싯대 주면 좀 센 거 아닌가?
Arzel.
보석 낚싯대여야만 하나?
Hacha.
청새치! 와! 청새치를 잡았다고? 여러분, 청새치 낚시하다가 진짜 죽을 수도 있, 있는 거 아시죠? 와, 매 청새치를 낚았다고? 장비 착용 시 위험 해양 생물로부터 안전. 아! 스노클링 세트를 입어서 상어한테 안 잡아먹힌 거였네. 스노클링 세트가 없는 상태로 들어와 봐야 되겠는데? 왜 잡아먹히고 싶어 하는데, 아, 궁금하잖아. <laughs> 빨리 잡아먹혀보고 싶어. <laughs> <laughs> 어, 어, 해파리한테 일단 한번 맞아볼까? 해파리를 만난 자연인. 해파리랑 놀고 싶은데요. 스노클링을 연습해보겠습니다. 오, 해파리 위험 해역으로 들어왔습니다. 해파리가 공격하지 않나 봅니다. 공포에 질린 자연인. 극도의 두려움으로 인해 공황 상태에 빠진, 빠졌습니다. 다 왔어! 아, 뭐야. 다 왔는데도, 어어어, 공포로 바뀜. 낚싯대 있으면 해파리 낚아보죠. 그거 완전 좋은 생각. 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안 낚고 계속 똑같은 거만 낚네. 자, 여기서 내려봅니다. 어, 두근두근두근두근. 우와! 너무 무서워. 근데 지금, 우와! 이렇게 지나가는데 안 잡힌다고? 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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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냥 지나가요. 아, 노잼. 안 잡아먹히는 거야? 반응이 없어. 아니, 장비도 안 했는데. 개발자님들, 나중에 이거 상어한테 잡아먹히는 거 만들어 주실 거죠? 어! 캠프파이어다! 여기서 생선 구워 먹을, 구워 먹자. 방금 잡은 물고기 청새치를, 청새치, 우와! 자연인 청새치를 구워 먹나요? 자연인 청새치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와후! 자연인이라면 이런 flex까지 할 수 있죠. 와, 엄청 커! 청새치 꼬치구이 엄청 큰데요? 자연인은 본인이 직접 잡, 직접 잡은 청새치로 생선을 구워 먹어서 매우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자급자족의 삶을 살기로 다짐합니다. 거금을 들여 미끼를 구매한 후 다시 상어에 집착하는 자연인. 과연 상어 낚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조그만한 물고기밖에 안 잡히고 있어. 아니, 아니, 쓰레기밖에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꾸 미끼만 쓰고 뭔가 낚이는 게 없는 것 같아. 아, 그러고 보니까 맞아.
Junie Kaniboya.
내 농사 어떻게 돼가고 있냐? 지금 여기 바다 위에서 며칠을 보낸 거죠? 내 농사 봐야 되는데? 여기 뭐 보인다. 여기 뭐 있거든요? 뭐야 이거? 막 뭐 움직여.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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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돌고래 맞잖아 이거. 돌고래, 돌고래. 저희 농작물로 다시 돌아왔고요. 우리 밭 성장 진행률 사십칠 퍼센트, 얘네는 이십육 퍼센트. 자연인이 기른 농작물이 많이 많이 자랐습니다. 매우 행복한 마음으로 물을 주고 있는데요. 아니 이거 농사하니까 돈이 그냥 술술 나가는데? 자연인의 특별한 식물은 과연 어떤 식으로 자랄까요? 매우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성장하려면 아직도 며칠이나 남았고, 아, 수확까지 남은 기간 삼 일, 오 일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와, 망고나무는 팔 일이나 남았는데? 아직도 수확하려면 한참 멀은 자연인의 농작물들. 쓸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서. 오, 여기가 사원이구나. 오, 여기가, 여기가 사원이구만. 고양이 사원. 고양이 사원이라 그런지 고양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소원을 적어서 걸을 수도 있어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운세 뽑기도 있다. 운세 뽑아볼까? 과연 오늘의 운세는? 왜 운세가 안 나오죠? 잉 십 원 날린 것 같은데? 잉? 자, 우리 자연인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